Hello everyone, it's Daniel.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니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아주 간결하고 재밌는 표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왜 우리가 어떤 얘기를 이제 친구나 뭐 다른 사람들과 주고받을 때 되게 조심스러운 얘기예요. 그래서 야, 이거를 좀 비밀로 했으면 좋겠어 했을 때 우리가 많이들 알고 있는 표현이 keep it secret이죠. Keep it secret. 이걸 좀 비밀로 해줘. 이걸 제일 많이 쓰시는데 우리가 또 평생 keep it secret만 쓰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Keep it on the down low예요. Keep it on the down low. Keep it on the down low. Keep it on the down low 하면 이것도 another person한테 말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마. 우리끼리만 좀 비밀로 좀 지켜줘. Keep it on the down low. Keep it secret 말고 keep it on the down low도 여러분 다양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Alright, thank you. Have a great day.